우리 앞서서 이제 절삭 가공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절삭 가공이 발생할 때 칩이 형성, 칩의 형성들이 어떤 것이 있고 문제점은 또 어떤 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다, 맞죠? 그러면은 이제 칼의 역할을 하는 우리 그 아까 연필 깎기의 역할을 하는 공구는 어때야 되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단순히 그냥 자, 이 교과서와 앞에 화면을 보지 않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자, 연필을 깎을 때 칼이 연필보다 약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필이 안 깎이고 칼이 쭈그러든다, 맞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구는 공작물보다 단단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우리는 어떤 게 있을까? 우리 아까 가공할 때 칩이 발생될 때 온도가 어떻게 된다? 높은 온도가 돼야 된다. 맞죠? 그럼 온도가 높은 온도에서 음, 충분히 견딜 수 있어야 된다. 견딜 수 있는 경도, 딱딱한 정도, 강도, 단단한 정도, 우리 음, 외력에 견디는 정도, 이런 것들이 높은 온도에서도 좋아야 된다 라고 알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깎을 때 만약에 어, 우리가 연필을 깎을 때 연필보다 칼이 먼저 더 많이 깎여. 그러면은 연필 두 개 깎고 날 한 번 갈고 두 개 깎고 날 한 번 갈고 하면은 사람들이 필통을 살까요? 안 살까요? 아, 필통이 아니라 연필 깎기를. 연필 깎기 안 사겠죠. 그러니까 내 마모성, 마모되는 것이 내 이 견, 견디는 인내심 할 때 그 내자입니다. 마모를 견디는 성질이 좋아야 된다. 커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진동이나 충격 등에 강해야 된다. 어, 이렇게 가공을 할 때 뭔가 탁 걸렸을 때 공구가 쉽게 깨어지지 않고 이 정도는 충분히 견뎌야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딱딱하고 좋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모양으로 쉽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요것은 이제 뒤에 넘어가면서 어, 공구가 공구를 이제 공구를 재사용할 때 공구에 칼을 우리 칼을 숫돌에 갈잖아요. 간 적은 없지만은 숫돌에 갈 때 숫돌 우리가 원하는 얇기대로 잘 갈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재료 재질의 원상태로 돌아가면 안 된다. 아무튼 원하는 모양으로 쉽게 만들어져야 된다. 열처리성도 좋아야 된다. 열처리성은 강한걸쌤 시간에 우리 공부를 해봤다, 맞죠? 어, 어떠한 열처리, 온도를 올려서 재질의 변화를 꾀했을 때 그 우리가 꾀하는 만큼 움직여줘야 된다. 재질이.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자, 절삭 가공을 할 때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놈이 있는데요. 그 놈은 바로 이 절삭유라는 놈입니다. 보통 절삭유라고 하는 놈은 어, 마찰에 의해 열을 방지하는 역할, 마찰에 의해 열을 방지하는 역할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페이지 팔십이 페이지, 자, 파란색 오 번을 보시면은 어, 옆에 있네요. 선생님이 불러주려고 했는데. 자, 절삭유의 역할로 냉각작용, 냉각작용은 말 그대로 마찰에 의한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한다. 그 다음에 윤활작용, 어, 너무 윤활되면 안 좋지만은 그래도 너무 뻑뻑할 때보다 적당히 윤활을 할 때가 훨씬 더 잘 깎이고 면도 좋다. 면이 좋다는 것은 그만큼 표면의 거친 정도가 부드럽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윤활작용, 그 다음에 세척작용. 세척은 이제 겉에 있는 어떤 이물질들을 씻어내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서 방청작용이라고 써주세요. 방청작용. 사 번 방청작용. 방청. 방청은 어떠한 녹이 씀, 녹 같은 녹이 쓰는 이러한 부식적인 것을 막아준다. 막을 방, 어, 막아준다. 방청작용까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러한 냉각수, 절삭유의 역할은 냉각, 윤활, 세척, 방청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은 다른 것도 더 있지만은 요 네 가지 정도는 알고 가자 라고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다음 어, 우리가 여러분들도 어, 자, 다시 시작하나요? 아, 좋아요. 자, 절삭 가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에 배울 내용이겠는데요. 우리 기계를 배우다 보면은 가장 처음 배우는 것이 이제 선반 가공이라고 합니다. 선반 가공. 선반 가공은 자, 교과서를 살펴봅시다. 페이지 팔십삼 페이지를 보시면은 선반 가공의 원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반 가공은 이렇게, 자, 다시 컴퓨터 화면을 봐주세요. 공작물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 여기 이렇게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모터. 모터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모터를 통해서 요, 요 친구가, 요 친구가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는 여기 척이라고 합니다. 척. 이 척이 공작물을 물려서, 공작물, 이 친구가 공작물이고요. 공작물. 공작물을 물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꽉 물렸잖아. 이 척이 물고 있잖아. 이, 이, 이 부분을 우리는 그 주축이라고 하는데, 주축에서 척, 이, 이 척이라고 합니다. 척. 척이 돌아가니까, 회전을 하니까 척이 회전을 하니까 이 물고 있는 공작물도 동일한 속도로 회전을 하겠지요. 이렇게 공작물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공작물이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때 우리는 이렇게 생긴 선반의 바이트라고 하거든요. 바이트, 무기. 우리는 이, 이, 이 무기를 바이트라고 합니다. 이 무기로 공작물을 원하는 치수만큼 깎아주는 작업을 우리는 선반 가공이라고 합니다. 대개 보통 이런 원통형의 원통형 공작물을 원통형 공작물을 원통형 공작물을 원통형 공작물을 척에 물려서 척에 물려서 척에 물려서 바이트로 가공을 한다. 원통형 공작물을 척에 물려서 바이트로 가공을 하면은 우리는 이러한 작업을 선반 가공이라고 합니다. 아시겠나요? 좋아요. 자, 그리고 이때 발생하는 절삭을 앞에 선반에 선자를 따서 선삭이라고 합니다. 선삭. 아시겠죠? 좋아요. 자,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이 친구가 뭔지 궁금한 친구가 있을 거예요. 뒤에 가면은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심압대라고 하는 놈입니다. 심압대, 심압대. 심압대의 역할은 이렇게 공작물의 중심에 같이 물려져서 이 친구, 공작물의 흔들림, 공작물이 이렇게 가공을 할 때 이 바이트가 앞으로 밀고 있죠. 그럴 때 이런 발생하는 흔들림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 라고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가서 또 할 거니까 까먹어도 됩니다. 자, 선반 가공에는 아까와 같이 이쪽 부분에 척, 이렇게 척을 물리겠죠. 자, 척, 척, 다 척이 물려 있어요. 자, 이런 원통형 가공을 하는 것을 다 우리는 선반이라고 합니다. 이, 근데 어, 자세하게 보시면은 바이트의 모양이라든지 바이트가 가공하는 방향에 따라서 가공의 이름이 다르다. 그래서 요 방법들을 좀 알고 이해하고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A 보시면 원통 가공이라고 돼 있죠. 어, 요렇게 바이트가 좌로 이동하면서 외경을 깎아낼 때 우리는 원통 가공이라고 합니다. 외경이라는 것은 바깥 지름을 말합니다. 지름이라는 것은 원의 원의 길이죠. 원의 길이. 이 부분을 우리는 지름이라고 합니다. 지름. 그래서 이 지름을 가공할 때 요렇게 이렇게 칼날이 들어와 가지고 얘는 이렇게 돌아가고 얘는 앞으로 더 들어가서 자른다, 이렇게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은 이 동그란 크기가 점점 더 요렇게 요런 형태로 작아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원통 가공이란다. 단면 가공은 그냥 이 황, 이 바이트가 왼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갈 때 우리 이러한 단면을 친다라고 하거든요. 단면을 친다. 단면을 칠 때 우리는 단면 가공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로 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홈 작업. 홈은 이렇게 생긴 홈 바이트라고 하는 녀석으로 중간 부분을 이렇게 홈을 내줄 때 홈 가공이라고 합니다. 홈 가공. 혼 아니고 혼내주는 게 아니고 홈을 내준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멍 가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드릴이라고 하는 놈인데 아까 그 심압대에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자, 테이퍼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라내는 것을 테이퍼 가공이라고 하고요. 테이퍼 가공. 나사 가공도 할 수 있습니다. 선반으로 나사 바이트라는 놈을 통해서 나사 가공도 할 수 있고, knurling이라는 놈은 이제 우리 음 이렇게 knurling의 모양, 그물, 그물 형태, 사선 사십오 도의 그물 형태의 모양을 통해서 여기 이제 손잡이라든지 우리 이런 어떤 쇠, 뭐 이 몽키 스패너, 몽키 스패너는 아니겠네요. 이런 원통형의 어떤 손잡이에 마찰력을 주기 위해서 우리 knurling을 하죠. 이런 knurling 바이트도 있고요. 이 친구는 knurling 바이트라고 합니다. Knurling 바이트. 자, boring 바이트는 안에 안지름을 가공하고 나서 내경을 넓혀줄 때 사용하는 것이 boring 바이트. Boring 바이트 밑에다가 내경, 내경 확장이라고 써주세요. 내경 확장, 확장이라고 써주세요. 총형 바이트는 뭐냐면은 이 친구를 총형 바이트라고 하는데 어, 내가 원하는 모양의 대량 생산을 하고 싶을 때 원하는 모양으로 바이트를 만들어서 그 모양 그대로 나오게 하는 게 총형 바이트입니다. 총 형태의 모양, 이렇게 해서 총형 바이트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